2025년 6월 27일 과천의 시계가 멈췄습니다. 대출 규제 한 달 만에 거래량이 92% 급감했는데요. 불과 얼마 전 7년 만에 가장 가파른 상승을 기록했던 곳이죠. 한 달 전 112건이었던 거래는 7월에 단 9건, 집계 기간까지 아직 조금 남았지만 이 감소율은 서울, 경기 전체를 통틀어 1위입니다. 그만큼 이번 규제가 과천에 미친 영향은 컸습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정부 과천청사 일대를 걸으며 거래 변화와 교통, 일자리, 학군, 생활 환경까지 도시 전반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과천의 가격은 실수요가 만든 값인지 아니면 버블의 값인지 지금부터 냉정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과천역 3번 출구, 출구와 바로 연결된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단지가 보입니다. 2025년 6월 한 달 동안만 취소건을 포함해 8건의 실거래가 있었던 단지죠. 하지만 6월 27일 대출 규제 이후 이곳의 거래는 완전히 멈췄습니다. 마지막 거래는 6월 23일 2층 매물이 22억 5천만 원에 팔린 건이었습니다. 이 단지는 과천역 3번 출구와 단지 내부로 연결되고 북쪽에는 관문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 더하기 초역세권의 조합, 입지로만 보면 과천에서도 손꼽히는 끝판왕 아파트입니다. 이곳에서 조금 더 내려가면 과천 자이가 나옵니다. 지하철역과 초등학교가 단지 안에 있는 건 아니지만 시세는 오히려 더 높습니다. 비밀은 평면 설계에 있습니다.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이 주로 3베이 판상형인 반면 과천 자이는 4베이 판상형이 주력이라 실사용 면적과 개방감이 확실히 다릅니다. 지하철역과 거리가 약간 있어도 선호도가 높은 이유죠. 이처럼 과천은 단지별로 입지와 상품성에 따라 가격이 다르게 형성됩니다. 즉 전부가 투자 수요로만 쌓인 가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곳 역시 6.27 대책 이후 거래는 단 한 건, 무려 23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사실 과천은 지금 살펴본 두 아파트처럼 중앙동 일대를 중심으로 정부 과천청사, 과천역 생활권, 이보다 더 남쪽에 과천 지식정보타운, 그리고 최근 개발이 활발한 주암동 공공택지까지 크게 세 구역으로 나뉩니다. 이번에 청약을 진행할 예정인 과천 주암 신혼희망타운과 주암동 DH 아델스타도 바로 이 주암지구와 그 바로 옆에서 공급되는 물량이죠. 하지만 현재 거래와 시세의 온도를 가장 민감하게 보여주는 곳은 역시 이 중앙동 생활권입니다. 거래 절벽과 함께 매물은 쌓였습니다. 부동산 정보업체 아실에 따르면 과천 아파트 매매 임대 매물은 대책 발표 전 582건에서 한 달 후 656건으로 12.7%가 증가해 경기도 내 최대 증가폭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매매건은 9.6%가 늘었고 월세 물건은 78.8% 급증, 반면 전세 매물 증가는 5.6%에 그쳐 급매 대신 임대로 돌리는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규제의 직격탄을 보여주는 사례도 있습니다. 대책 직후 23억 원에 체결됐던 계약이 주담대 한도 제한 때문에 취소된 겁니다. 이 아파트는 과천 위버필드, 정부 과천청사 맞은편에 위치하고 청사역이 코앞인 황금 입지로 꼽히지만 주택담보대출 한도 6억 원과 6개월 내 전입 의무가 투자성 매수자의 발을 묶었습니다. 결국 이번 상황은 과천시장이 얼마나 대출 의존형 매수 수요에 기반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대출이 막히자 구매 여력 자체가 사라진 겁니다. 이쯤에서 서울과 비교해보겠습니다. 6.27 대책 이후 서울에서 매매 거래량 감소폭이 가장 컸던 곳은 성동구, 마포구, 동작구 모두 규제 직전 급등했던 지역들입니다. 하지만 전세 수요 흐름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과천은 같은 기간 전세 거래량도 37% 감소했습니다.
반면 성동구는 매매가 87% 급감했지만 전세는 15% 감소에 그쳤죠. 이 차이는 의미가 큽니다. 전세 수요 감소폭이 크다는 건 순수 실거주 전입보다 전세를 낀 매입, 즉 갭투자 비중이 높았던 시장이었다는 뜻입니다. 대출 규제로 갭투자 수요가 빠져나가자 매매와 함께 전세 수요까지 동시에 위축된 것입니다. 결국 과천은 강남 인접성과 희소 입지로 실수요도 많지만 단기 가격 급등의 일정 부분은 전세를 활용한 투자 수요가 밀어올린 결과였습니다. 만약 집값이 온전히 실수요로만 유지됐다면 거래가 이렇게까지 끊기고 전세 수요까지 급감하는 이중 하락은 없었을 겁니다. 이번 규제는 그 구조를 그대로 드러내준 셈입니다. 그렇다면 과천에 투자 수요가 끊이지 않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엔 실거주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8시 정부 과천청사역, 출근길 지하철 문이 열리면 양쪽에서 사람들이 쏟아집니다. 서울로 향하려는 승차 인원도 많지만 이곳에서 내리는 사람들의 물결도 만만치 않습니다. 실제로 8시부터 9시 1시간 동안 승차 인원은 2만 명이 넘지만 하차 인원은 그 5배를 넘는 11만 명에 달합니다. 이 수치는 과천이 단순히 서울로 나가는 베드타운이 아니라 외부에서 유입되는 직장인 수요가 매우 큰 도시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과천은 서울로 향하는 승객 수도 상당한 도시입니다. 2023년 경기도가 발표한 경기사회조사 자료에 따르면 경기도 31개 시군 중 서울로 출퇴근하는 비율이 가장 높은 곳은 과천이었습니다. 무려 48.8%, 시민 절반 가까이가 매일 서울로 향한다는 뜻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과천 시민의 절반에 가까운 48.8%가 서울로, 25.8%가 다른 경기도로, 22.3%가 시 내부로 출퇴근합니다. 즉 과천은 경기도 안에서도 서울과의 경제 생활 연결이 압도적으로 강한 서울 지향형 도시라는 것이죠. 과천 시민들이 가장 많이 향하는 목적지는 단연 사당역입니다. 서울로 출근하려면 사실상 사당을 거쳐야 하는데 이곳에는 서초, 강남, 여의도, 마포 등 핵심 업무지구로 직행하는 버스들이 빽빽하게 몰려 있습니다. 하지만 자가용으로 이 구간을 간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남태령 고개를 넘어야 하고 강남 방면은 양재 인터체인지라는 교통 병목을 반드시 거쳐야 하죠. 출근길 정체가 일상이기 때문에 과천 거주자 대부분은 자연스럽게 대중교통을 선택합니다. 불과 한 정거장 차이인 인덕원역과 비교해도 과천의 특성이 잘 드러납니다. 인덕원은 7시대 승차 인원이 가장 많고 8시에 줄어드는 전형적인 이른 출근 패턴입니다. 반면 정부 과천청사역은 8시 승차 인원이 10배 가까이 늘어납니다. 이는 과천 거주자의 상당수가 8시 출근에도 여유 있는 직주 근접형 일자리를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과천은 전통적으로 정부 과천청사 등 공공부문 고용을 기반으로 평균 소득과 교육 수준이 높은 중산층 주거지로 자리해왔습니다. 2012년 세종시 이전으로 한때 침체 우려가 있었지만 이후 자족도시 전략과 민간기업 유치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입니다. 갈현동과 문원동 일대 135만 제곱미터 규모의 산업, 주거, 연구 기능이 결합된 혁신단지로 광동제약, JW중외제약, 경동제약, 정관장 R&D센터, 안국약품, 휴온스글로벌 등 제약 바이오 기업이 속속 이전해왔습니다. 이러한 집단 이전은 과천을 제2의 판교, 바이오 클러스터로 부각시키며 수천 명 규모의 고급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주 여건도 뛰어납니다. 녹지 비율이 80% 이상으로 서울대공원, 관악산 등 대규모 자연 환경과 공원이 도심 가까이에 있습니다. 과천은 학군도 전국 최상위권입니다. 특히 중앙동 일대는 명문 학군이 밀집해 있어 상위권 학생의 상당수가 특목고로 진학하며 그 결과 일반고의 4년제 대학 진학률은 상대적으로 평이한 수준을 보입니다. 이처럼 과천은 직주 근접성, 풍부한 일자리 수요, 우수한 학군을 모두 갖춘 실거주 매력이 확실한 도시입니다. 다만 과천이라고 해서 모든 생활권이 동일한 조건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최근 개발이 본격화된 주암동은 강남권에 더 가까운 입지라는 장점이 있지만 아직은 중앙동처럼 교통망, 학군, 생활 인프라가 완전히 갖춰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LG전자 양재 서초 R&D 캠퍼스 등 인근 대기업이 자리 잡고 있어 향후 성장 잠재력은 큽니다. 즉 현재 과천의 핵심은 여전히 중앙동 생활권이지만 주암동은 앞으로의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차세대 유망지로서 이번 청약 물량에 관심이 쏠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과천은 지금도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도시입니다. 강남 인접 입지, 완성된 생활 인프라, 제한된 공급량이 모두 갖춰져 있죠. 그런데 여기에 생활권별로 크고 작은 호재가 더해집니다. 가장 확실한 호재는 GTX-C입니다. 수원에서 삼성, 청량리, 의정부까지 잇는 광역급행철도로 정부 과천청사역 정차가 확정됐습니다. 전체 노선 중에서도 과천이 최대 수혜 지역으로 꼽히는 이유는 이미 강남과 지리적으로 가깝지만 4호선 의존도가 높았던 교통 구조에 강남 7분대라는 시간혁명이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정부 과천청사역 일대는 4호선과 GTX-C가 만나는 더블 역세권이 되고 이는 향후 기업 인구 유입의 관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만 정확한 개통 시기는 2030년 이후가 되기 때문에 단기 시세 자극보다는 중장기 가치 상승 카드로 봐야 하죠. 또 하나 중요한 사업으로 평가받는 위례 과천선은 중앙동과 주암지구 모두에 영향을 주는 강남 직결 노선입니다. 개통되면 양재 압구정까지 환승 없이 연결되어 서울 도심까지 30분대 출퇴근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아직은 KDI 민자 적격성을 통과한 단계일 뿐 예비 타당성 조사도 시작되지 않았으며 사업성 역시 낮게 평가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림은 나왔지만 채색은 시작되지 않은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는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 노선에 주암지구 신설역을 추진하고 있어 개통이 현실화되면 과천시 내에서 대중교통 접근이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과천 주암지구도 강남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앙동의 남쪽인 과천 지식정보타운에는 4호선 신규역이 2027년 개통 예정입니다. 지정타 입주민이 도보로 4호선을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사당까지 15분대 진입이 가능해지죠. 이에 더해 도로망도 변합니다. 이수 과천 복합터널은 국내 최초로 도로터널과 대심도 빗물 배수로를 결합한 사업으로 2030년 완공 시 과천 사당 구간의 정체와 침수 문제가 동시에 완화됩니다. 과천 우면산 고속화도로 지하화 사업도 추진되고 있는데 출퇴근 시간마다 정체가 심한 구간을 전면 지하차도로 연결하는 계획입니다. 이 사업들이 완공되면 과천에서 서울로 진입하는 주요 구간의 혼잡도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천의 호재를 정리하면 GTX-C는 중앙동 전체를, 위례 과천선은 중앙동과 주암을, 4호선 역사 신설은 지정타를, 복합터널과 도로망 개선은 시 전역을 두루 적용하는 구조입니다. 확정사업과 장기사업이 뒤섞여 있지만 완성되는 순서대로 과천은 더 촘촘 연결되고 서울 접근성은 강화됩니다. 실수요자는 이동 편의가, 투자자는 미래 가치의 근거가 점점 더 견고해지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모든 데이터를 종합하면 과천의 가격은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얽혀서 형성된 구조임이 분명합니다. 살기 좋은 환경과 새 일자리라는 튼튼한 기반 위에 전세와 대출을 활용한 투자 자금이 몰리면서 단기간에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거래 패턴과 갭투자 정황을 보면 투자 수요의 영향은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과천이 투기만으로 거품이 형성된 지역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실수요를 뒷받침하는 요소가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투자 수요가 불씨를 지폈고 실수요가 그 불길을 유지시킨 이중 구조가 지금의 과천을 만든 셈입니다. 다만 이번 대출 규제로 과천이 수도권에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지역 중 하나라는 사실은 이곳 시세에 대출과 투자 수요에 기반한 거품이 어느 정도 섞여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부동산 시장은 하나의 지역만 독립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강남권 시세가 무너지지 않고 마용성 등 고가 주택의 가격이 견고하게 유지되는 한 과천 시세도 잠시 숨고르기에 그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앞으로의 규제책이 강남권 시세를 어떻게 변화시키냐에 따라 과천 시세의 향방도 결정될 것입니다. 과천은 실수요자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급격한 가격 하락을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조금만 조정된다면 수요는 다시 빠르게 유입될 것이고 거래도 회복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죠. 아파트 가격의 절대값은 변하더라도 전체 부동산 시장 속 과천의 상대값은 쉽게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과천이 가진 진짜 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